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는 건 없다. 되도록 해라. 파이팅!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가는겨. Hi everyone. Hello. Uh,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. I love you. Thank you. 윤팔남 못, 못 사, 무슨 말이요? 자, 이제 노래합니다. 화려한 도시를 그리며 찾아왔네. 고도 험한 거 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. 머나먼 길을 찾아 여기에 꿈을 찾아 여기에 괴롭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안네. 사람들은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네. 나는 지금 홀로 남았어. 빌딩 속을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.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, 나의 꿈을 알까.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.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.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웃겨요? 재밌죠? 여러분들 너무너무 웃기죠? 까꿍 나 귀여움이 까꿍 까꿍. 야생 멧돼지의 줄임말은 야멧대. 웃기기도 하고 잘하기도 해요. 어이구 감사합니다. 꿀밤 한 대 놔주고 싶네. <laughs> 꿀밤 한 대 놔주고 싶어요? 아이고 그래요? 최고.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, 나의 꿈을 알까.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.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나를 안내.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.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 똑딱 똑딱 시계는 watch 시계는 watch 똑딱 똑딱 시계는 watch 시계는 watch. I love you. 감사합니다. Good 좋아요. 나이트님 안녕하세요.